저희 집으로 분봉이 나서 이렇게 분봉이 됐네요. 벌통이랑 섭이랑 오래돼서 버리려고 이렇게 옆에다 놔뒀는데 어디선가 벌들이 날라와 이렇게 있습니다.
어이구, 많이 와네.
여왕벌 있는 거 봐봐. 여왕벌 있으니까 얘네들 오겠지.
일단 놔두고,
벌 수가 별로 안 되면은 털어보고.
다 보고, 일단 참말로.
또 좀 찍으려고 했는데 많이 들었네. 버리려고 해놨던데 얘네들이 들어와가지고 또 먹을 게 있나봐.
지기들이 다 갖고 와. 몸에다가
그래?
갖고 와갖고 저장해. 이놈 약간 저장했던가.
그랬어?
응.
금방 왔는데 금방 갖고 오는 거야? 얘네도 집 나가도 먹을 걸 갖고 다닌가 봐.
그럼
참 웃기다.
이놈 털고.
좀 많이 들어왔네. 이게
요 저장했는가 째깔아도요.
그래.
삐그삐그니. 응.
원래 있던 거 하나하나 좀 있던데.
없었어. 없었어, 아예.
근데 버릴 건 없지.
다 버릴 거야, 이거.
아, 버릴 거는 저장 안 해놨다고. 오메, 수고 많은 거.
왕이 찾아야지, 이제.
이게 날라온 것이 신앙이 아닐까? 좀 안 보이면 같이 보게 좀 내려봐라. 나도 모자가 좀 잘 안 보이긴 한데.
저 지금 다 판을 청소하고 있는 거예요.
지네들 또 청소하고.
응. 이런 거에 다 지금 청소하고 있어요, 지기들이요. 이것도,
집 나오면서 지기 집도 만들라고 해.
만들라고.
아이고, 태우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 데 들어와갖고.
일단은 왕을 찾아야 돼.
그다 넣어놨었다.
일단 왕 찾아고 털어야지.
많이 들어왔네, 수가.
각 청소하고 있구만.
헌집을 새집을 만들고 있네. 그건 안 보이네.
안 보여.
아이고, 모자 하나 바꾸던 해야지. 이곳이 잘 안 보인가 봐. <laughs> 험한 데를 보여주고 있네.
안 보여, 안 보여.
수가 많이, 많이 있네, 그래도.
아, 요 정도면 없는 거지, 지금. 너무 빨리 지금 다 쳤구만.
어허, 이렇게 지저분한 데 들어가갖고. 여왕 어딨냐? 여기 와서도 새끼 까고 있나? 치,
많이 들어오긴 들어왔다, 야.
거기 여기 사이에 있나봐. 거기 뭉쳐있는 데 없을까?
없어. 안 보여, 안 보여.
여기 후 불어봐. 뭐하냐라고, 청소하느라고 이렇게 막
그래, 지금 청소년이라고 난리야.
그렇게 했나봐.
청소년이라고.
많이 들어왔네. 영인이가 몇 마리만 막 날아다니길래 엄마 벌이 막 이렇게 우리 거가 왔다 갔다 먹이 찾으러 다닌갑다 그랬더니 많이 들어왔네. 지금 하는 동안에.
여기나 있겠는지.
안 보인다? 그냥 넣어놨다가 다음에 후원할 때 좀 봐야 되겠다.
털어버려야지, 뭐, 다.
자,
싹 털어버려야지, 뭐.
벌이 아주 한 통이 와버렸구만. 한 통이. 응, 양이 엄청 많구만.
든든든든 신게 별로 없어. 없는 거야. 근데 많네.
그러게. 아니, 들어온 거, 이렇게 들어온 거 치고
여름벌 치고는 많네. 여름벌 치고는 많네.
얘네들이 지금 자기 집이 막 지저분하고 이렇게 정년이라고 정신이 없나 봐. 그거 더 많은데? 여기는 어디 있지 않을까?
여름벌 치고는. 아예 안 보여, 브로.
천천히 좀 다녀보라. 어떻게 정신이 없지? 집에, 너희 집이 아니라.
뭐야, 아주 소비가 많으니까 저 정신이 없어, 얘네들이 아주.
이런 빼내봐, 여보. 다.
저 들어가.
물건. 물건 빼내말고.
저것도 봐보고. 거기 바닥에도 보고. 하우스 문 닫자. 응. 다 들어가 버린 게. 일단은 여기 좀 해갖고 소리. 다 날라가네. 그 옆에서 하니까 자기 집으로 다 날라간 것 같아. 저쪽으로. 저쪽으로 빼야 될란가? 그 옆에 가해 좀. 가해 애기.
이거 너무.
다 나온다. 여왕이 없나 갑다. 왜 여기 다 나와보지? 거기 밑에만 많이 붙었어. 이걸로 대충 이렇게 쓸어. 이렇게 쓸어. 장갑 쪘은 게. 아니, 뚜껑 덮기 전에. 다시 쪼리만 붙으면 돼. 거기는 입구가 저 옆으로 가 있어. 그 뒤쪽에. 자기 뒤쪽에 있나봐, 입구가. 근데 그거 깨져갖고 그래도 막 들어갔어.
들어간디.
들어간 것 같아?
벌들이 들어간디.
아직은 모르지. 쩔이 더 많이 붙은 것 같은데.
들어가.
이렇게 놔두고 저거 뚜껑 안 덮을 거요. 이렇게 보고 지켜봐야 될 것 같아. 내일 한번 와서 봐야 될 것 같네.
들어가 하나씩은.
아직 그렇게 갖고는 아직 몰라. 저기가 수가 더 많이 저쪽으로 물리고 있어 지금.
들어가고 있어. 나오지는 않아. 여기도 많이 붙었어요. 나오지는 않아. 들어간 거.
이제 좀 텔레파시로 본 다음에 지기들이 여왕이 거기 감지되면 들어가기 시작하지. 근데 저쪽으로 많이 붙은 이유는 뭐야?
아니, 들어가고 있어.
요거 잘 안 보인다. 못 쓰겠다 이거. 차라리 이거 앞으로 이렇게 돌린 게 더 낫다 야. 이거 돌려서 써야 되겠다. 뭐야, 저가 더 많은데.
석장 놔둬야 되는데.
지금 몇 장이야? 두 장?
두 장.
그건 하나 넣어불지. 처음에 치.
제일 앞으로 계시지.
싸붙어?
쓰는데. 에이.
여왕은 확인하지 못하고 이렇게 하나 잡아가지고 넣어놨네요.
왜 없다.
지금 들어가지 않는데.
아니, 들어가 하나씩은.
이 하나씩이 아니야. 여왕이 있으면 우르륵 들어가 버려.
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.
이제 지네들이 감지하고 있다니까 지금.
그래. 뭔 소리냐, 그냥.
괜찮은 거 하나 더 넣어줘. 내일 다시 털더라도 한번 더 넣어줘. 그래 수가 많아야지 걔네들이 더 들어가지. <clears throat> 수는 많은데 집이 좁잖아 지금. 본게 저거는 다 있는 상태에서 지네들이 더 막 넓게 있으려고 이렇게 다 빼버려갖고.
이게 입장도 막 어렵다. 들어가고 있어.
가자. 지네들 보고 알아서 해라고.
아니, 들어가고 있어.
<laughs> 내가 봐서는 진동이 없는데 저쪽은 움직이는데 이쪽은 안 움직이는데 그쪽이가 더 많게 보여. 이런 꼬리는 슬슬 흔들고 있어.
들어가 있어. 아니, 이건 없어. 이건 없어.
조금씩 이제 들어간 것 같기도 하네요. 조금씩 이제 들어간 것 같아.
아!
이렇게 분봉이 나서 이렇게 오늘도 하나 잡아놨습니다. 내일 이리 집으로 다 들어가라. 오늘 시간이 오래돼서 이만 안녕.